안녕하세요, 공병훈입니다. 오늘은 애프터이펙트 프로그램에서 워크스페이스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workspace는 어떻게 최적화된 상태로 설정할 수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애프터이펙트를 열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현재 어떠한 workspace를 선택하고 있는지는 바로 여기 애프터이펙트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와 같이 여기서 선택되어 있는 것이 바로 workspace입니다. 지금 standard가 별도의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죠. 만약 이걸 Learn으로 바꾼다거나 또는 디폴트로 바꾼다거나 small screen으로 바꾼다거나 라이브러리로 바꾼다거나 했을 때 각각의 다른 인터페이스가 펼쳐지게 되죠. 이러한 workspace는 각각 다 나름대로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떠한 workspace가 있는지 한번 차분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workspace가 모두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다른 것들도 있죠. 그래서 여기서 목록 단추를 누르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다 우리가 익숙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하지만 이러한 workspace들이 대체로 어떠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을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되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는 어떻게 최적화할 것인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겠죠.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이 제가 보기에는 Learn workspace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Learn workspace는 처음 애프터이펙트를 배울 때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여기 보면 tutorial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tutorial이 나와 있어서 tutorial을 보면서 배워나가기에 적합한 형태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저는 그다지 많이 사용은 하진 않았고요. 만약 여기 learning을 이제 빼니까 이렇게 돼 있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Learn으로 workspace로 하면은 당장 불편한 점이 있죠. 왜냐하면 패널들이 너무 안 보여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보다는 디폴트라고 하는 것들이 또 있습니다. 디폴트라는 것이 어떤 거냐면 패널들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애프터이펙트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그러한 그 workspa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어떤 면에서 좋으냐면 굉장히 이 모니터가 작을 때 이게 다 이 패널들을 다 보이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닫혀져 있어서 클릭하면 이렇게 나타나긴 합니다. 근데 이게 또 불편한 건 뭐냐면 모니터가 큰 사람들한테는 굳이 패널들이 다 닫혀 있을 필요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이제 불편한 점도 있고 편한 점도 있고 좀 그렇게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와 더불어서 디폴트랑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All Panel이라는 게 있어요. All Panels. 이거는 패널이란 패널은 거의 다 열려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것 또한 마찬가지의 문제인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우리가 매번 이렇게 클릭을 해서 열어봐야만 알기 때문에 이런 점들도 좀 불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All Panel은 이게 이제 이것 또한 모니터가 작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리한 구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우리가 애프터이펙트에서 작업을 굉장히 복잡하게 하다 보면 일단 모든 패널을 다 열고 작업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All Panels를 선택하시면은 되게 편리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생각할 것이 이제 스탠다드예요. 스탠다드는 이와 같이 되어 있는 방식인데, 이게 제가 조금 스탠다드 상태에서 조금 썼기 때문에 이 스탠다드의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자, 윈도우 메뉴의 워크스페이스에서 자, 이게 Reset Standard to Save Layout, 원래 처음에 지정된 대로 되는 그런 스탠다드 화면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와 같이 스탠다드 인터페이스가 나타납니다. 저는 이미 되어 있는 이런 워크스페이스를 쓰겠다라고 한다면 스탠다드를 가장 많이 권하는 편입니다. 스탠다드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가 가장 좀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인터페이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저도 스탠다드로 두고 여러분들과 애프터이펙트 수업을 해왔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요 스탠다드에 대해서는 이따가 다시 좀 더 자세한 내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봐야 될 것들이 우리가 다 볼 필요는 없겠지만 애니메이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애니메이션 클릭해 보시면 요 애니메이션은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재생과 관련된 패널을 주로 많이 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모션 애니메이션 작업이라든가 이런 쪽을 많이 하는 경우에는 이 워크스페이스가 매우 편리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살펴볼 것이 이제 페인트 workspace인 것 같아요. 이 페인트 workspace는 애프터이펙트에서 그림 작업을 하면서, 그리기 작업을 계속하면서 할 때, 그럴 때 되게 편리하다고 보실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텍스트라는 게 있습니다. 텍스트라는 게 있는데, 이 텍스트는 그야말로 텍스트를 자주 사용할 때 요걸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텍스트도 꼭 기억을 해 두시고, 이 인터페이스도 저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도 약간의 불편한 점들은 좀 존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컬러라는 게 있는데, 컬러라는 workspace가 있어요. 컬러는 주로 색 작업을 주로 할 때 자주 사용하는 그런 인터페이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색상을 19가지 색으로 보정할 수 있는 기본적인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있어서 우리가 색 작업을 주로 할 때 많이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그 Essential Graphics라는 게 있어요. Essential Graphics는 자, 보시면은 Essential Graphics라는 게 있죠. 자, 요거 Essential Graphics는 어떤 거냐 하면 그 특정한 기능 컨트롤들을 모아서 작업할 수 있는, 그러니까 기능들 중심으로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라고 그렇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모션 트래킹이라는 게 있어요. 모션 트래킹은 요거는 제가 설명드리지 못한 작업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길거리 이렇게 촬영을 할 때 막 이렇게 운전하면서 어떤 빌딩을 막 지날 때 어떤 빌딩에 자막 같은 게 고정적으로 이렇게 있는 경우 있죠. 근데 그런 경우를 이제 트래킹 작업이라고 하는데, 요 트래킹 작업 거기에도 쓰이고, 또는 이제 VR 영상, 그러니까 이제 가상현실 영상에서 어떤 특정 지점에 자막을 박아둔다거나 이럴 때 사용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트래킹 기술들인데, 그런 작업할 때 이제 많이 쓸 수 있는 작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제 권장드리는 workspace는 스탠다드와 텍스트인데요. 이 두 가지인데, 이거를 이제 저는 이렇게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이걸 하다 보면 이제 다른 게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윈도우에서 뭐가 필요한가요? 뭐 여기서 얼라인 패널이 많이 필요했어요. 그럼 얼라인 패널 이렇게 해서 썼죠. 그 다음에 이걸 얼라인 패널을 이렇게 빼서 썼어요. 이렇게 빼서 어떤 이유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그랬을 때 그런 다음에 또 이제 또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다른 거 뭐 오디오 패널도 열었고, 그래서 열었다가 이걸 막 이렇게 해서 이걸 여기다 넣었다가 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어요. 오디오 패널 여기 옆에 열었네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작업을 하다 보면 이걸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작업들이. 그러다가 다시 이제 되돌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아, 원래의 스탠다드로 가고 싶어 라고 한다면 우리가 윈도우에서 자 보시면은 워크스페이스에서 여기 지금은 텍스트네요. 텍스트 인터페이스네요. 그럼 텍스트 레이아웃으로 이렇게 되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항상 이거 잊지 마셔야 될 게 윈도우에서 워크스페이스에서 요 리셋을 하면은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스탠다드에서도 여기서 뭐 얼라인을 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도 다른 거 뭐 오디오도 뺄 수 있고 뭐 이것저것 뺄 수 있어요. 그러다가 뭐 캐릭터도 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빼다가 원래의 스탠다드로 가고 싶어 그러면 윈도우에서 워크스페이스에서 리셋 스탠다드 이렇게 하시면은 원래대로 돌아와요. 이 되돌아간다라는 점을 잊지 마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야 우리가 이게 막 정신없이 하다가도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또 하나의 방법은 이 스탠다드를 쓰다 보면 저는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뭐가 불편하냐면 이게 저는 애프터이펙트 영상에다가 텍스트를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텍스트를 쓰기가 좀 불편하죠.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좀 불편하거든요. 그러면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다가 스탠다드에다가 어떤 것들을 레이아웃을 좀 보강하는 방식이 있고요. 아니면 자기 나름대로 아예 별도로 만드는 방식이 있어요. 근데 기존 방식에다가 추가하는 방식은 좀 신중을 기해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근데 이제 스탠다드에서도 우리는 텍스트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캐릭터 패널이랑 paragraph 패널, 이게 바로 두 가지인데 단락하고 이제 그 문자. 근데 요건데 요 클릭했죠? 그럼 이렇게 나타났어요. 여기 스탠다드에다가 필요한 그 패널들을 좀 추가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지금은 스탠다드로 돼 있죠? 근데 스탠다드의 단점은 캐릭터 요게 없다는 사실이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캐릭터를 넣으니까 요렇게 여기로 들어왔네요. 요 위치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말이죠. 근데 paragraph도 있을 필요가 있어요. 문자를 많이 쓰는 경우에는 이 단락 패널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를 갖다가 여기다 갖다 놓으려면 이것과 나란히 있고 싶으면 요 가운데다가 넣으시면은 이렇게 나아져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도 타임라인 패널이 좀 줄어드는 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그러면 불필요한 것들을 좀 빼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으로 클릭해 보시면은 자, 여기에 지금 effects preset이라는 게 존재하고 이거는 꼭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는 꼭 있어야 되진 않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해서 cross panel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좀 없어졌죠? 그 다음에 effects를 어디다 두는 게 좋을까 좀 고민이 살짝 되는데, 저는 여기서 info도 패널도 굳이 필요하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필요할 때 쓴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놓으시고 오디오도 일단 닫아 놓을게요. 자주 쓰는 게 아니라서. 그러면 이거를 이제 effects preset 요거는 요 위에다가 좀 두고 싶은데 잠깐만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요거는 좀 따로 이렇게 밑에다가 두면은 이렇게 밑에 자리가 잡혔죠? 그래서 이렇게 좀 상당히 지금 잘 잡힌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preset이랑 effects and preset 요거랑 그 다음에 캐릭터랑 일단은 그 paragraph랑 뭐 요 정도만 있으면 이제 기본적으로 다 세팅이 된 것 같고요. 자, 이 상태를 우리가 standard로 쓰고 싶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window에서 이렇게 standard로 save change to this workspace, 그러니까 이 상태를 그냥 그대로 보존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이보다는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을 저장하는 게 어떤가 싶어요. 사용자 정의 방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save as new workspace가 되죠. 그러면 이 워크스페이스 이름은 뭐로 할 거냐 라고 이제 물어보는데, 그러면 저는 제 이름을 따서 이런 식으로 기본 이런 식으로 저희 워크스페이스를 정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OK를 누르면은 이제 공병훈 기본이라는 게 만들어졌죠. 그래가지고 앞으로 하다 보면 이거 뭐 standard 같은 경우는 standard 그 자체로 여기 지금 많이 변형돼서 standard를 선택하고 여기서도 워크스페이스에서 여기 리셋을 가면 원래대로 돌아오죠. 그러니까 standard는 standard대로 원형을 그냥 보존하고 여기서 우리가 많이 쓰는 방식으로 있다면 그런 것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다. 이런 방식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이러다가 이제 만약 또 이럴 수도 있죠. 여기서 이제 그 window에서 어떤 게 더 필요하냐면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다른 게 더 필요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은 여기에 없죠. Effects Controls가 지금 기본으로 나타나지 않네요. 이렇게 나타났으면 그러면 여기에도 이게 나타나는 식으로 했어요, 지금. 그쵸? 기본으로 나타나게 이제 해야 편리하죠. 이 두 가지는. 그러면 지금 이것은 수정이 되는 거죠. 공병훈 편집 01에 요게 더 추가적으로 반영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워크스페이스 가서 이러한 변화를 이 워크스페이스, 즉 공병훈 편집 기본 01에다가 저장을 시키라는 뜻이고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저장을 하면은 다음부터 다른 워크스페이스를 사용하다가도 다시 이렇게 가버리면은 어때요? 이것도 나타나고 이것도 나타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한테 맞는 방식으로 계속 바꿔나가는 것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근데 만약 또 이럴 수도 있어요. 우리가 어떤 것을 만든 것을 삭제를 하고 싶다. 그렇게 만든 거를 이제 삭제를 하고 싶어요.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면, 그거는 이제 윈도우에서 워크스페이스에서 이제 그 Edit Workspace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나타나지죠. 이런 게 나타나져요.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불필요한 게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을 선택을 해서 Delete 키를 누르시면은 그냥 삭제가 돼요. 아셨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걸 관리할 수 있다라는 점들을 좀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다시 설명을 좀 드리면, 하나의 그 워크스페이스를 선택을 했다가 그것이 괜찮다 싶으시면 그거를 좀 패널들을 좀 추가해서 여기서 워크스페이스에서 이제 그 새로운 워크스페이스로 지정을 한다. 그래서 이걸 하다 보면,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떤 경우에는 이제 애니메이션 쪽으로 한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애니메이션 쪽으로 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그 워크스페이스를 이런 모션 쪽으로 하다가 이런 뭐 어쩌고저쩌고 좀 요걸 기반으로 내 거를 만들고 싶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애니메이션을 하게 하더라도 여기다가 이제 뭐 캐릭터를 뭐 넣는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번에 이것도 저장해 놔야 되겠다. 그러면 워크스페이스에 가서 Save as New Workspace를 해서 공병훈 애니 편집 이런 식으로 새로운 걸 또 만들면은 워크스페이스를 만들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워크스페이스도 점점 점점 이렇게 뭔가를 추가하고 추가하다 보면은 이제 추가하다 보면 이제 점점 나아지는 거죠. 아, 이번엔 또 뭘 추가할까? 얼라인 패널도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럼 얼라인 패널 여기 넣고, 그 다음에 이 상태를 또 저장을 하고 싶어요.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 이 그 워크스페이스를 업그레이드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이제 얼라인 패널을 추가하고 나서 여기서 save changes this workspace, 이 워크스페이스에다가 변화를 이제 저장한다는 뜻이죠. 그럼 이렇게 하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항상 나타나게 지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워크스페이스 지정하는 방법인지 아시겠죠? 되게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 우리가 이제 그 본격적으로 이제 그 애프터이펙트 작업을 할 때는 이 작업이 꼭 필요해서 제가 이걸 좀 해봤습니다. 요약해서 이제 뭐 마무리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는 이제 우리 같이 텍스트나 영상 위주로 하는 사람들한테는 스탠다드 워크스페이스가 좋다. 그리고 아니면 텍스트 워크스페이스가 좋다. 이 두 가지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작업을 하다가 거기 상태로 돌아가고 싶으시면 리셋을 명령, 워크스페이스에서 리셋 명령을 하셔서 현재의 workspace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고, 하다 보면 아, 이제는 좀 새로운 workspace로 저장하고 싶어. 그러면 윈도우 워크스페이스에서 여기서 또 New Workspace로 저장하기, 이걸 눌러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그 인터페이스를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많아지거나 불필요한 게 많아졌어. 아니면 다른 사람이 쓰던 컴퓨터, 쓰던 프로그램이라서 너무 불필요한 게 많아. 그러면 Edit Workspace를 가서 여기서 불필요한 것들은 선택을 하셔서 저장을 하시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유용한 내용이에요. 워크스페이스 관련돼서. 근데 이거를 좀 정확하게 모르면 우리가 좀 헷갈리기가 쉬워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